오, 재밌겠다. 오, 뭔가 잘 어울려, 왠지.
나무가요, 체리목. 이 체리목이 사람 피부색이랑 가장 비슷해요.
근데 지금 약간 거칠거칠한데 얘는 해봐. 얘 완전 부드러워. 그치?
깔끔하네.
이거 할까? 내 취향.
깔끔하게 돼 있긴 한데
응. 이거 색깔도 괜찮은 것 같은데?
약간 반지처럼 하려면 두 가지 모양이 낫지 않나? 아니, 두 가지 색깔. 여기 두 개짜리도 있거든. 두 개짜리도 있고 여기도 있고.
응, 자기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. 초록색이야.
약간 도너츠 같네.
응.
그래, 한 색깔 하자.
이거 봤지?
이건 좀 너무 여자친구 의견을 존중해주세요.
읽어보세요. 존중하시겠습니까?
<laughs> 네.
잘했어. 재밌겠다. 재밌겠지?
나무를 한 반 정도 꽉 잡아요. 네, 그 다음에 수평으로 모서리 4개를 갈면 돼요.
네. 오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네.
어떻게 끄는지를 모르는데.
그래서 거친 사포로 면이 다 닿게 이렇게 둥글게 다듬어 주세요. 아무리 힘을 줘도 안 갈릴 거예요. 반지 만약에 없어지면 새거 한 개 드릴 테니까.
아. <laughs>
자, 이렇게.
어.
잘 모르겠는데.
더 세게 하라 했어.
일단 원형을 가려고 했어.
응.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, 가는 게.
아이, 뜨거워라.
조심해, 조심해, 손 조심.
자, 여기는 요렇게 좀 둥글어요. 요렇게 잘 보여요?
응. 오, 자기 맞아.
둥글었는데
그쪽엔 갈렸어. 근데 앞에 안 갈렸지.
여기는 이제 이렇게 좀 뾰족뾰족 있죠.
뾰족뾰족.
여기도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거를 이제 살 갈고 살 이렇게 자연스럽게 갈면은 요렇게 됩니다.
어, 그걸 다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잠깐만. 너무 좀 잘 보면서 해봐봐.
여기 너무 얇잖아. 응.
맞네. 혹시 물어보자.
여기 너무 얇아.
혹시 물어봐.
아버지 잠겨.
예? 뭐였어?
이어봤다가 손에 다행이다.
네. 동글동글. 너무 귀엽지? 가운데 한 개 또 박는 거야.
응.
영원히 사랑해. 여기 가운데 꽁. 드림.
32번.
132번.
응.